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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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대전에 벚꽃이 만개한 날입니다.
음. 제가 아까 동화사 쪽을 다녀왔는데 거기는 하나도 안 폈어요.
지금 대전에 안 핀 곳으로 확인된 곳이 두 군데예요.
음.
동학사 방면하고 사정공원 방면.
음. 그리고 또 그 아직 어, 담배인삼공사인가? 그쪽 있죠? 신탄진?
네.
네, 그쪽도 아직 안 폈어요.
음. 근데 지금 대전에 또 은행동 거기 목척교 그쪽에서 지금 오늘 벚꽃 행사가 한창이고요.
제가 며칠 전에 갔었어요. 네.
대청호 쪽에도 행사를 하는데 거기
축제. 어.
아, 행사는 시작을 했군요. 오늘 이제 주말이니까
예, 지금 벚꽃이 폈는지 거기는 아직 소식통을 제가 못 들어봤고,
특파원을.
괜찮아요.
지금 우리가 여기 지금 걷고 있는 이제 잠시 후에 올라가게 될 태미,
고개!
여기가 수도산이라고 이름이, 예, 수도산이라고.
아, 어, 모르는 게 없어.
아, 오, 똑똑하다.
오, 대박. 야, 네 친구니?
오,
요 바로 요 밑에 내려가면 대전에 또 그 떡으로 우리 사랑을 전하는 동방떡집.
우리 친구. 우리 친구 멋지다. 동방박사.
네. <laughs> 동방, 잠시 후에 또 지금 저기 계시네.
동방박사가 운영한다는 그 동방석.
<laughs> 저기 계시네. 동방떡집.
야, 조심해.
동방떡집 얘기하고 있었는데.
조심해.
네?
예?
오른쪽, 오른쪽.
길 없음으로 가셔도 길 있어요.
아, 그렇구나. 우리
그래서 내가
차길이
얘기 다 듣고 있었구나.
가자고 했어.
없다는 거예요. 사람길은 있어요.
야, 내가 가자고 했는데 안정형인 우리 김 대표는 그 길을 안 간다.
맞아. 길 없음이라고 써있길래
말 되게 잘 들어.
차길이 없는 거예요.
저, 저분이 동방떡집 대표님이에요.
사람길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경을 안, 안 껴야 알아볼 수가 있죠.
아, 오늘 예쁘게 입고 왔네.
네.
오늘 영.
자, 우리 여기 현지인 안내를 통해서, 예.
네? 네, 어디로 가실 예정이십니까?
아, 여기 벚꽃이 어디가 좀,
일단 벚꽃을 즐기러 가야죠.
아, 벚꽃은 이쪽으로 가셔서 언덕배기 올라가실 때가 제일 좋습니다.
네. 네.
언덕배기 올라가는.
네, 그리고 밤에는 여기 조명이 확 켜지기 때문에 어, 밖에서 보면 버섯 같은
음. 아.
네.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버섯이요?
네. <laughs> 네.
우리 또 가이드, 전문 가이드분 통해서,
열, 열한 시까지도 오셔도
네.
아, 야간 개장이 열한 시까지?
된다니까.
어, 중, 중요한
네.
아, 여기 시민들이 많이 나와 계십니다, 벌써.
내용이네요.
여기가 지금 벚꽃놀이 하는 중에 제일 만개한 곳이라고.
그런 것 같아요.
네.
벚꽃 한번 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계룡산 가봐야 소용없고, 태미공원.
올라갑시다. 언제까지예요? 행사는?
아, 원래 행사는 일요일까지입니다. 네. 네. <laughs>
제 배터리가 너무 많이 다니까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laughs> 아니, 또 이따가 또 충전한 다음에 다시.
아니, 꽃은 좀 보여줘야지.
안녕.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박 실장님과 기타 등등, <laughs> 기타 등등 분들과 여기 우리 대전 벚꽃 명소 중에 한 곳인 테미공원에, 테미공원 수도산에 와 있습니다.
와. 와.
벚꽃이 정말 만발했어요.
어, 너무 예뻐요.
네, 한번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오늘, 오늘 날을 정말 잘 잡은 것 같아요.
음.
어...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거기는 밑에만 피었거든.
덕수님, 제가 알고 있기로 그, 그, 어, 남편분하고 그 연애 시절에 이 벚꽃 피는 그 봄날 몰래 데이트 하셨다고.
네. 아니죠. 벚꽃 필 때가 아니고, 네.
아닙니까?
보문산에서, 보문산에서 그때 놀이기구 막 바이킹 이런 거 있었잖아요.
아, 보문산. 네.
네, 거기로 데이트하러 많이 다녔었죠.
네네네. 청소년들 탈선 많이 하던 <laughs> 그 시절.
이십 년은 더 된 이야기니까.
아니, 근데 우리 성 선생님하고 박 선생님 어디 갔어요?
어, 저쪽에 있나?
벌써, 벌써 낙오했나?
아니야, 아니야. 사진 찍고 있어.
저희 일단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천천히. 우리 박 실장님은 유채꽃 많이 보시겠네요. 제주도니까.
음, 그쵸. 다음 주에 이제 토요일에 내려가서 유채꽃 봐야죠. 유채꽃으로 유명한 곳이 가시리라고 있어요.
네.
가시리.
가시리?
네, 가시리라고 유채꽃 밭이 굉장히 넓고 거기에 이제 소나무 같은 게 딱 있는데 그거 사진을 찍었을 때 진짜 행복하거든요.
저희가, 아니, 저희가 아니죠. 이제, 엄밀히 말하자면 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그걸 극복하고자.
네.
사실은 이게 이렇게 동영상을 찍고 업로드를 하려면 시간이 또 많이 걸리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어, 실시간 스트리밍이 있어가지고 그걸 올려보려고 했더니 또 자격 요건이 안 된다는.
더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가.
네, 제가 아직 유튜브에 예, 무시를 많이 당하고 있습니다.
자격을 많이 갖추셔야죠. <laughs>
아, 이쪽 정말 상, 이쪽으로 한번. 아, 이게 진짜, 진짜 그, 이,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이쁘네요.
아, 그러니까요. 어, 아까 어떤 분도 말씀하셨잖아요. 그냥 가까이서 보면 사실은 그렇게 아름답지 않을 수 있다. 근데 가까이에서 봐도 이게 이제 고목나무죠?
예.
꽃이 그러니까 더 크고 또 예쁘네요. 가까이 봐도 너무 예뻐요. 많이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간 개장도 한다고 하니까.
우리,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오세요.
사십오 도 허리 틀고. <laughs>
아니, 아까 스마일로 해놨는데 한번 해, 되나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스마일.
나 안 보여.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스마일.
네, 해볼까?
야, 뭐 이거 없어? 뭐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찍었어? 아, 내가 찍을게. 내가, 내가 찍을 수 있네. 하나, 둘, 셋.
아니, 야, 좀 벚꽃 좀 보이게. 야, 이리 와.
아, 나 키가 안 닿아.
다시. 어.
나 키가 안 닿아. 안 돼, 안 돼.
하나.
더 해야 돼.
야, 네가 앞으로 와, 네가.
그럴까?
아니, 턱.
<laughs>
네, 하나, 둘, 셋.
됐어. 야, 이거 별론데?
야, 꽃이, 꽃이
별론데?
맞아요.
먼저라잖아요. 꽃이 먼저. 꽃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아, 여기가 정말 아름다운데, 이, 이 카메라로 표현이 안 되네요.
담을 수가 없어요.
꽃받침이냐?
네.
음, 꽃이 먼저다.
<laughs>
우리는 꽃받침이야?
나 뭐 밟은 것 같은데?
저 벚꽃 나무 살리겠다고? <laughs> 셋이서 그냥.
아, 그거 아시죠?
뭐.
뭐요?
여기는 자연산이 아니고 인공산.
네. 아, 진짜요?
네,
왜?
아, 몰랐어요.
수도, 수도, 수도.
왜? 여기가 수도산이에요, 수도산.
물을, 네, 물을 받아놓는 공간이에요, 저장소.
응.
이 산 전체가.
아,
제가 아까 수도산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요? 그럼 지금 이 안에가 물이야?
야!
우리 그럼 수맥 흐르는 데 가는 거야?
<laughs>
저기요. 스맥은 그런 곳이 스맥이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죠?
물이 넘쳐나는 곳이에요.
야, 우리 경임 언니한테 가는 거 아니야?
어, 이렇게 가면 경임 언니가 또 나와.
맞습니다.
나와?
여기 유일한 평지. <laughs> 이 공원에서 유일한 평지.
우리 오늘 떡 많이 팔았나요?
나는 왜 이렇게
우리,
아, 오늘은 파는 날이 아니고 만드는 날. 어, 주문이 어마어마해서 거의 죽을 뻔 봤습니다.
아, 만드는 날. 네. 네.
이제 겨우 정리하고 나온.
애들 이렇게 밤에 테미고개 오나 했더니
예.
박 실장님, 저기 이제 이 벚꽃
찌릿찌릿하겠네.
올려놔.
그냥
실컷 보세요.
분위기가. 우리 어.
또, 또 제주도에 또 가셔야 되잖아요. 짜장면 또 밀러 가야 돼요.
근데 제주도도 비슷해요. 시기가 개화 시기가 비슷해가지고 제가 작년에도 짜장면 팔러 제주도 갔을 때
어. 어, 오빠가 꺾어줬어. 오빠가 잘하니까.
아,
그대로 피어 있었어요. 아니, 제주도에도 도로에 벚꽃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뭐 대전만큼은 아닐지 몰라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공연, 아니, 저기를 했어, 행사를.
아, 그래도 사람이 되게 많습니다.
가자, 가자, 이제.
근데 축제는 사람 구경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것도 흔들고 다니다가 다 패네. 아우, 나 정말.
뭐야?
어머. 저기 어디가 지금 어머.
왕벚나무.
어, 그렇게 써있어?
왕벚나무.
어.
안으로 들어가?
예, 저 무대 옆으로.
음악 소리가 좀 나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더 좋은 방송을, <laughs> 어, 네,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감사합니다.